오늘은 실기시험 보러 가실 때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되는 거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것저것 많이 가져가셔봤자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기 때문에 많이 가져가실 필요는 없으세요. 이렇게 작은 바구니 하나 이렇게 준비하셔서 여기에다가 어, 이런 안 쓰시는 반찬통, 예, 뭐 뚜껑이 없거나 이런 것들 있으면 이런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오백 밀리리터 우유곽이라든지 아니면 이 리터짜리 물병 잘라가지고 테두리를 유리 테이프로 이렇게 감싸세요. 그런 다음에 키친타올을 이렇게 접어 가시면 편하세요. 키친타올을 접는 방법은 이렇게 롤을 가져가시면 불편하시니까 길게 잘라서 삼 등분으로 접으세요. 이렇게 접어서 그냥 이렇게 떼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떼서 가지런히 챙겨서 이렇게 담아 놓으시면은 시험장에서 하나하나 뽑아서 쓰시기도 좋고, 네 장씩 이렇게 해서 접어서 그렇게 해서 이걸 다시 한번 삼 등분으로 접으면, 이렇게 해서 삼 등분으로 접으면 두꺼운 것들도 나올 수가 있죠. 그러면 이런 것들은 나중에 꺼내서 반만 접은 다음에 잣 같은 거 다져서 사용하실 때 아주 요긴하게 쓰실 수 있으시니까 저는 이렇게 어, 준비하라고 이제 말씀들을 많이 드리는 편이고요. 이렇게 예, 뭐 다 상관없어요. 우유곽, 물통, 뭐 네모나게 각진 것들이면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옆에 이제 이런 통들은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어, 이 리터짜리 물병을 좀 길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담아 놓으시면 되거든요. 요 안에는, 어, 체망, 예, 너무 큰 것도 필요 없으시죠. 체망 같은 거 이렇게 필요한데 뭐 귀가 달린 것도 괜찮고 뭐 없는 것들도 괜찮고 하니까 이렇게 체망 준비하시면 되고, 나무젓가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끝이 뭉툭한 것보다는 끝이 뾰족한 것들이 고명을 올릴 때 좋으세요. 그래서 뭐, 음, 뭐 다땡땡 뭐 이런 데 가시거나 아니면 그릇 판매 하시는 데 가시면 이렇게 뾰족한 거 이렇게 팔 거예요. 여러분들 육안으로 보시면은 구분이 가시죠. 이런 거보다는 이런 것들이 고명 올리고 할 때 두부조림 같은 데, 어, 사용하시기 좋으니까 이런 거 준비하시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계량 스푼 뭐 반드시 가져가셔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, 그 다음에 조리용 가위도 여러분들 필요하시니까 조리용 가위도 가져가시고, 어, 저는 꼭 일반 수저를 하나씩 가져가시라고 해요. 계량 스푼은 계량할 때만 쓰시고, 일반 수저로다가 뭐 거품을 제거한다든지 뭐 어떤 것들을 섞어준다든지 이런 거 할 때 쓰시게 그냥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매일매일 사용하시는 수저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조그만 국자는 가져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계량컵을 이용해서 예, 떠서 사용을 하셔도 좋습니다.
자, 그리고 밀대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. 근데 이렇게 가벼운 것들보다는 이렇게 조금 무게감이 있는 거, 매끈한 거, 이렇게 매끈한 거 구입하셔서 하셔야 더덕 같은 거 이렇게 두드릴 때도 좀 좋고요. 밀어줄 때도 예, 요게 좀 힘을 받아서 잘 밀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런 바구니에다가 옆에다가 이렇게 끼워 놓고 이렇게 시험장에서 작업하시면 훨씬 더 공간 활용도 좋고 예, 요긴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